안녕하세요. 저는 구본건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상암동 하늘공원, 노을공원, 여기 하늘공원 옆에 상암동 사이에 그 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이제 조경수가 아주 다양한 조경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제가 여기 산책을 하다 눈에 띈 게 바로 이 빨간 열매인데요. 이게 산사나무 열매예요. 산사나무 열매고, 여기 주변에 보니까 이거는 이제 메타세콰이어, 그 다음에 회화나무, 모감주나무, 그 다음에 느티나무, 그 다음에 이제 스트로브 잣나무, 단풍나무, 네, 그 다음에 이제 좀작살나무, 뭐 이런 것들 다양한 나무들이 이제 여기 식재되어 있는데요. 화살나무도 있고, 한번 이렇게 제가 이제 카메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저기 이제 참나무류도 있네요. 이거 상수리 나무가 있고요. 여기 이제 특히 메타세콰이어 나무들이 이제 그 단풍이 드니까 굉장히 아름다워요. 오늘 뭐 가을 날씨 추석이 지나서 이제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데요. 바람도 시원하고 아주 날씨도 좋네요. 한번 지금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큰 나무가 메타세콰이어 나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이 나무가 회화나무. 여기 이제 회화나무가 있고, 저기 앞에도 이제 회화나무, 상수리 나무가 있고, 오른쪽에 이제 상수리 나무 앞에 이제 모감주 나무가 있고요. 네, 저기 모감주 나무가 있네요. 이제 단풍나무, 스트로브 잣나무, 느티나무 이렇게 있네요. 여기 이제 원래 이제 평평한 곳에 이렇게 이제 약간 이제 흙을 돋아서 마운딩을 만들어서 이제 나무를 식재해요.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러운 그런 이제 아름다움을 표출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마운딩을 만들어서 나무를 식재합니다. 왼쪽에 있는 저 나무는 이제 느티나무고요. 느티나무는 녹음수로서는 뭐 최고입니다. 이제 버즘나무를 옛날에는 이제 왕버즘나무를 플라타나스 나무, 근데 꼭 학교 운동장가에 몇 그루씩 이제 심겨져 있는데요. 그게 이제 아주 녹음수로 굉장히 좋은 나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느티나무가 아주 좋아요. 저기 앞에 보이는 저 나무는 이제 팥배나무고요. 팥배나무. 여기도 느티나무. 예.
여기는 상수리 나무입니다. 상수리 나무. 상수리 나무도 굉장히 흔하지만 아름다워요. 상수리 나무도 이제 깔끔하고 나무가, 예, 저기 이것도 이제 그늘을 잘 만들어 줘서 이거 녹음수로도 충분히 이제 활용 가치가 있는 나무입니다.